인명재처. Happy wife, happy life. 며칠 전 커피숍에 갔는데 Happy wife, happy life라는 말이 담겨져 있는 액자가 걸려 있었다. 얼핏 보기에 커피숍에 생뚱맞게 무슨 와이프라는 말이 적혀 있는가 의아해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아주 멋진 뜻이었다. 해석해 본즉 아내가 행복해야 인생이 행복하다는 것이다. 옆에 있던 친구가 그러면 한국말로 인명재처이네 라며 절묘하게 거들어 주었다. 맞다. 아내가 행복해야 삶이 행복하고 남편이 편하다. 남편의 운명은 아내의 손에 달려있다. 특히 나이 들어가면서 이러한 진리는 두드러진다. 칸트는 남편 된 사람은 아내의 행복이 자신의 전부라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한다고 말했다. 중국 고사에서도 아내의 역할은 출중했다. 위나라 문후는 가난한 사람은 좋은 아내를 얻고 싶어하고 나라가 혼란스러우면 좋은 재상이 있었으면 하고 바라는 법이라 했다. 북송의 구양수는 내가 재력이나 지위 때문에 마음 고생하지 않고 지낸 것은 내 아내의 덕이다라고 말했다. 아내를 칭송하는 아름다운 말들이 많다. 아내는 남편의 영원한 누님이다. 좋은 아내를 가진 것은 제이의 어머니를 가진 것과 같다. 좋은 아내는 남편이 탄 배의 돛이 되어 그 남편을 항해시킨다.
이 세상에서 아내라는 말처럼 정답고 마음이 놓이고 아늑하고 편안한 이름이 또 있을까? 천년 전 영국에서는 아내를 peace weaver, 평화를 짜는 사람이라고 불렀다. 아내는 행복의 제조자 겸 인도자인 것이다. 아내를 괴롭히지 마라. 하느님은 아내의 눈물방울을 세고 계신다. 아내는 젊은이에게는 연인이고 중년 남자에게는 반려자이고 늙은이에게는 간호사다. 아들은 아내를 맞을 때까지는 자식이다. 그러나 딸은 어머니에게 있어 평생의 딸이다. 항상 아내와 남편을 서로 황금같이 보면 삶이 달라지리라 봅니다. 주옥 같은 글이죠. 참 감사합니다.